오랜만이야.
음, 그러네요.
저게 다 뭐야? 숙소는 요만한데 저 많은 짐을 어디다 둘 건데? 병원 생활 하루 이틀 해?
가서 마저 가져와요. 음.
어디 무도회 가? 재인이 지금 인턴이야.
우리 손녀가요, 지금 연애 중이라고요. 아니 햇빛도 못 보고 피죽도 못 먹은 얼굴로 옷까지 피 묻은 수술복을 입고 남자를 만나야겠냐고.
이제 인턴 시장인데 남자를 어떻게 만나?
그래도요, 남자애가 이 근처에서 공보의 한다니까 병원으로라도 찾아오겠죠.
그 옷들이 옷장에 다 들어가기나 해? 집 가까운데 그런 건 왜 싸들고 와?
아이고, 한 시간이 가까워요?
그 정신 멀쩡한 애한테 왜 자꾸 바람을 넣어? 재인이는 지금 제정신으로 일 잘하고 있어.
아니 지정신인 애가 이곳까지 와서 인턴을 해요. 아휴, 내가 그렇게 그냥 남자 믿지 말라고. 여자가 남자 따라서 이 먼 데까지 오면은 누가 좋아할 줄 아냐고. 더 우습게 보지.
지금 재인이 근무가 어디야? 교대 시간 안 됐나?
그리고 변호사는 왜 바꿨대요?
내 맘이야.
변호사 바꾼다고 질소송이 이기나?
내 변호사는 내가 알아서 해.
아이고, 자꾸 지체하니까 그렇지 뭐 누군 좋아서 뭐 참견하나?
스크롤 삼십오.
삼십오입니다.
하나 더.
같은 사이즈입니다.
오케이. 자. 아하. 이제 마무리할 수 있지?
저희가 마무리하겠습니다.
가슴이 뛸 만큼 훌륭한 수술이었습니다, 교수님.
누구지?
인턴 유강진입니다. 정형외과 지원할 겁니다, 교수님.
인턴 교육이 왜 이래? 인턴 나부랭이 주제에 감히 신의 솜씨를 평가질을 해.
죄송합니다, 교수님. 제 불찰입니다. 단단히 주의를 주겠습니다.
주제 파악 좀 하고 나서지 좀 마.
저, 교, 교수님, 저 평가가 아니라 그저 경탄이었습니다. 무례 용서해 주십시오.
너 인턴 명단에 없었던 것 같은데.
저 정형외과 돌고 싶어서 바꿨습니다.
바꿔. 점입가경이구만. 이따 회식 때 한번 데리고 와봐.
네, 알겠습니다, 교수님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